어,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과목별 응시 인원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각 과목의 응시 인원들이 어떻게 나타나는가라는 것들을 좀 볼 수 있는데, 그 여기 보시면 어, 그 인원수와 비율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이제 인원수의 증감을 좀 중심적으로 보시면 사회탐구 응시 인원이 많이 줄었어요. 어, 사회탐구 응시 인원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줄었고, 특히 어, 사회문화 과목에서 인원이 좀 줄었습니다. 사천육백 명 정도가 줄, 준 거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올해 구평의 큰 특징 중에 하나가 과학탐구 응시 인원이 많이 늘었고요. 그래서 사회탐구 응시 인원이 많이 줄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결과적으로 어, 사회탐구 응시 인원이랑 과학탐구 응시 인원이 좀 많이 비슷해지는 흐름이, 비율 자체가 비슷해지는 그런 경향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바꿔 말하면 그 이제 올해 그 전체적으로 보면 재수생들이 많이 들어왔다, 구평에서. 어, 그리고 결시율 자체도 졸업생들 결시율보다는 재학생 결시율이 더 높은 구조를 갖고 있잖아요. 네, 그렇게 봤을 때 졸업생들이 과학탐구에 조금 더 많이 존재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탐구랑 사회탐구를 본 인원들만 가지고 생각을 해봤을 때 유월 모평이 오십 대 사십칠 점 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과학탐구랑 사회탐구가, 그러니까 과학탐구 두 과목을 보거나 사회탐구 두 과목을 본 친구들이 그 오십 퍼센트 대 사십칠 점 일 퍼센트에서 사회탐구가 오십 퍼센트로 더 많았어요. 근데 어, 구월 모평에 보면 어, 사십팔 점 팔 퍼센트가 사회탐구고 사십팔 점 사 퍼센트가 과학탐구예요. 그러니까 과학탐구 인원이 많이 증가를 한 거죠. 그리고 유월 모의평가에 비해서 아까 구월 모의평가, 어, 요거 하나만 확인해 볼까요? 유월 모의평가에서 구월 모의평가로 넘어오면서 아까 어떻게 됐다 그랬죠? 전체 그 응시 인원 자체가 줄었다고 말씀드렸죠. 예, 기억나시나요? 예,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줄었는데, 어, 그, 그 줄어있는 부분에서, 어, 결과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과학탐구 응시 인원은 삼천 명 정도 늘었거든요. 십팔만 삼천 명 정도로 삼천 명 정도가 늘었기 때문에 과학탐구의 응시 인원은 많이 증가했고 사회탐구 응시 인원은 많이 줄었다. 그래서 유월 모의평가 제가 했을 때, 어, 이 비슷한 표를 보여드렸는데 그때는 여기가 이제 수능이었고 유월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수능과 유월이 어떻게 달라졌느냐를 봤는데 사실 그거보다는 유월에서 구월로 넘어오면서의 흐름이 어떻게 바뀌느냐가 조금 더 중요한 부분이어서, 그래서 사회탐구 수험생들은 조금 줄어든 거예요. 그럼 사회탐구 수험생들 자체가 결시를 많이 했냐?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 어, 우리가 보자면 어, 사탐, 과탐을 하나씩 하는 친구들이 더 늘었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사회탐구 두 과목을 하다가 사탐, 과탐 한 과목씩을 하는 걸로 더 늘었을 수도 있는 구조기 때문에 이걸 명확하게 보긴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개연적으로 좀 보자면, 개연성을 조금 높은 추측을 해보자면, 어, 수험생, 그러니까 재학생들의 결시율이 높고 졸업생들의 결시율이 조금 낮, 상대적으로 낮았었으니까 그러면 사회탐구가 재학생들에게 조금 집중돼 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럴 부분이 있을 수 있고, 아니면 반수생들이 들어오는 부분에서 반수생들이 과학탐구 응시 반수생들이 좀 더 많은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과학을 보면, 이 과학 부분을 보자면 여기 보시는 것, 어, 과학 부분을 보시자면 여기에 전체적으로 좀 늘어난 것들이 보이죠. 어, 과학 부분은 전체적으로 늘어난, 특히 어, 생원과 지원에서 많이 늘어 있는 것들이 보입니다. 과학 이는 계속 이렇게 줄어, 줄어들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과학탐구 전체 인원은 육천구백십일 명이 감소했습니다. 음, 과학탐구 이 전체는. 그래서 많이 준 거죠. 비율 자체도 오 점 육구 퍼센트에서 삼 점 팔육 퍼센트로 줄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인원이 어, 줄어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반면에 좀 전에 봐-, 보셨던 것처럼 여기에 특히 지구과학 원 부분에서 인원이 많이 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칠천 명가량 늘었고 생원도 삼천오백 명가량 늘었고 물원이 또 늘었죠. 예. 그리고, 어, 화원이 아주 소폭 줄어들면서, 어, 기본적으로 생원의 감, 생투의 감소가 굉장히 이렇게, 예, 높은, 예, 감소 비율을, 예, 보여주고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형태를 갖고 생각을 해두면 전체적으로, 어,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졸업생들이 과탐을 좀 더 많이 하고 있다, 뭐 이 부분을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음, 구조다라고, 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뭐 요, 요런, 요런 형태의 변화들이 조금 존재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생원 지원을 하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전체적인 파이가 좀 커진 거니까, 아, 응시인원 자체 규모가 좀 커진 거니까 등급의 안정성은 조금 더 존재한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투 과목은 여전히 좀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좀 더 높다라는 거, 이제 그 부분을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사탐 과탐의 과목별 응시인원에서는, 예, 그런 차이, 그러니까, 어, 사, 사, 사탐 전체가 좀 줄었고 특히 사회문화가 좀 많이 줄어 있는 상태. 뭐 사천 명이 많다 적다는, 어, 뭐 다들 생각이 다를 수 있겠지만, 음, 여기에 이, 이 나타나 있는 이 부분 보면 과탐은, 어, 생원과 지원을 중심으로 늘었다. 물론 투 과목이 전체적으로 줄었고 화학도 아주 적은 인원이 줄어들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이런 부분들의 변화가 있다는 걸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